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다시 다시. 다시 뽀뽀.
<laughs> 싫대잖아. 장군 취직할래? <laughs> 그치, 웃는 거 맞는 거 같지? 전 장군입니다. 어? 아니야, 장군 티비 소리야, 티비 소리. 티비 소리야. 티비에서 멍멍 짖는 거야. 우리 집에 온 거 아니야. 제가 뭐라 그랬길래 그래? 응? 평소에 반응 안 하다가? 신기하네. 장군아, 왜 이렇게 귀여워. <laughs> 귀 좀 봐.
왜? 장군이 왜 형 기다리고 있었어?
응, 벨이 울려서요. 좋지, 오빠. 벨 울리니까.
어. 장군이가 마중도 나와주고 좋은데? 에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다시 다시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응, 보고 싶었나 보네. 꼬리를 아주 엄청 흔드는데?
귀여워. 샤넬이 정도는 아니지만. 누나도 반가워? <laughs> <laughs> 장군아, 장군아, 누나도 반가워해주세요. 누나는 안 반가워? 같이 있었어서?
그냥 그렇대. 맞다잖아. 이봐 이봐, 내가 가니까 꼬리 흔드는 거 봐 이거.
형아, 오늘은 안 바빴어?
응?
물어봐.
이거 좋아하잖아.
에이, 귀여워.
다시 뽀뽀.
Nope. <laughs> 싫대잖아. 싫다 그랬지? 응. 뽀뽀는 좀 그렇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. 그랬지, 장군이가.
뽀뽀.
뽀뽀하는 이 박치기, 머리 박치기를 하겠대. <laughs> 귀여워. 납작궁뎅이. 납작궁뎅이 강아지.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
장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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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, 뽀뽀,
<laughs> 싫대.
뽀뽀. 이쪽도 해달라고?
아이, 싫대.
이쪽도?
아이, 싫대. 나와. 누나한테 닦잖아.
부끄러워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짜증나. 이러면서 닦는 거잖아. 어디가? 어? 갑자기? <laughs>
쟤 간식 있어, 안 해?
있었는데 없는데 이제? <laughs> 왜 이래? 아니, 없는 거 같은데? 있어? 아니, 나 봐줄게. 아, 봐줘. <laughs> 아니, 봐. 어, 있네, 있네. 봐봐. 마약 검사 잘하겠는데? 장에 취직할래?
아니야, 너무 오래 걸려.
<laughs> 코가 작아서 그래. 코가 작아서 그런 걸 어떡해, 오빠. 말 너무 심하게. 장군이 나름 이 작은 코로 열심히 노력하는 건데. 얼마나 노력하는 줄 알아? 귀가 펄렁펄렁하면서 코가 찌부찌부대면서. 다 했다? 잘했어요.
헥헥거리잖아. 힘들었어.
기분 좋아서 웃는 것 같은데?
노적해 하느라 힘들었어.
그, 그 조금 냄새 맡았다고?
넌 마약 탐지견이 될 수 없어.
그럼. 너 장래희망이 뭐니? <laughs>
아버지 뭐 하시노? 하지마. <laughs>
뭐 하는데? 어, 무서워, 물까봐. 알지?
일시정지 왔어.
어, 알지. <laughs> 어, 표정이 살벌해.
누가 누, 누나를 째려봐요?
누가 흰자로 봐.
<laughs>
귀염둥이. <laughs> 아이, 귀여워.
히히.
아, 누가 그렇게 귀여운 표정하래. 누가 그렇게. 아, 난 이 표정 제일 좋아. 누가 그렇게 귀여운 표정하래. 누가 그렇게 귀여운 표정하래. 내가 볼 때 웃는 것 같아. 아, 누가 그렇게 귀여우래. 아, 귀여운 강아지. <laughs> 그치, 웃는 거 맞는 거 같지?
응.
예쁜 강아지. 아이고, 예뻐.
만져줄 때만 헥헥거리네.
응, 웃는 거야. 그치, 장군아? 웃는 거 맞지? <laughs> 귀여워. 누가 이렇게 입을 크게 벌리고 웃어? 응? 누가 그렇게 입을 크게 벌리고 웃어? 아, <laughs> 장군이 교감을 잘하는 편이야, 그지?
그래?
그렇지. 우리 말에 대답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만져주면 웃어주잖아. 교감하는 거지 이게. 나 기분 좋아. 이거 알려주는 거지? 응, 맞대. <laughs> 에이? 근데 오빠 밥 먹었어?
응.
아, 자기한테 물어본 줄 아는 거야? <laughs> 귀여워. 그나 간식 하나 주고 뭐 잘까? 간식, 야식 하나 먹을까? 그래. 야식 하나 줄게. 요. 짜잔. 뭐가 나올까요? 아! 아니, 그거 아니야.
어, 지금이야. 빨리 가져가. 훔쳐가, 바보야.
어머, 어머. 자기 자리에서 먹었어. 웬일이야? 이제 너도 알았구나. <laughs> 멀리 가면 손해본다는 걸 알았구나.
이제야 알았어?
침대, 아, 잠깐! 짜잔. 오, 치즈는 그 자리에서 먹고 당근 쪽 손톱만한 거는 안방 가서 먹네. <laughs> 귀여워.